그래서 저는 제가 신고점 경신하고 거의 시세 차이가 없는 이런 상황에서 롱은 상당히 위험하다. 약간의 반등은 있을 수 있겠지만 거기에서부터 과연 쭉쭉쭉 그냥 신고점을 경신하면서 꾸준히 큰 상승을 만들어내기는 굉장히 어려워 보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부자 형님 누님들 반갑습니다. 선물 차트는 118K에서부터 현재인 115K까지 그리고 직전 저점인 114K까지 통과를 하게 되면서 아무래도 10만 유로가 무너짐에 따르는 유로발 패닉 셀도 어느 정도 있었고 지금 파월 연설을 앞두고 긴장감이 감돌고 있습니다. 118K에서부터 현재가인 115K 3,000불이네요. 11만 달러에서 3,000불은 약 2.3%가량 되나요? 약 2% 전후의 변동성을 보이고 있는 비트코인이다. 그 얘기는 지금 우리가 2% 정도의 변동으로 이렇게 겁을 먹을 필요는 없다. 다만 아직 이렇다 할 지지선이 딱히 보여지지 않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이 좀 아쉽고요. 일단 지금 현재 일봉이 꺾여 있는 상태입니다. 일봉이 꺾여 있다는 건 오늘 장세도 장담할 수 없다. 또한 앞서 보셨다시피 현물 ETF상에서 장외거래상 하락갭이 현재 보여지고 있습니다. 물론 이 부분도 차트에는 다 반영이 되어 있어요. 수치상으로 말씀드리면 약 1.5%가량. 네, 그러니까 이 정도면은 됐다 싶은 정도의 조정은 받아내고 있는 상태입니다. 비트코인이 신고점을 경신한 지 얼마 안 됐죠. 신고점을 경신하고 어느 정도의 조정을 받아내고 있는데 그 와중에서 10만 유로 무너지고 또 파월 연설 앞두고 있고 그런 다양한 이유들로 지금 현재의 조정이 보여지고 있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것은 비트코인뿐만 아니라 채권 시장이나 금도 꺾였어요, 사실. 그죠? 관세 뭐 금은 제외하겠다 뭐 이래가지고 뭐야 그러면은 금은 싸지는 거야 뭐 이런 움직임들이 좀 나왔었고요. 또 그도 그럴 만한 것이 지금 차트상으로 보시게 되면 4월 1일부터 지금까지 계속 올랐거든요. 이 중간에 어느 정도의 조정을 받았던 구간까지 포함하더라도 일단 4, 5, 6, 7, 8 지금까지 5개월 내리 상승을 했어요. 그러니까 5개월 동안 올랐는데 고작 그 2%가량의 변동성, 이 정도의 조정, 이게 그렇게 두려움의 대상이 될 수 있을까 뭐 이런 생각이 들고요. 다만 이제 주봉으로 따지게 되면은 최근에 약 7주 동안 상승을 했더라고요. 그러니까 7주면은 두 달이 살짝 안 되는데 지금 5개월 동안 상승을 한 거고 그 중에 연속적으로 7주 동안 상승을 한 거다. 이 정도에서 조정이 안 나온다는 것도 사실은 뭔가 좀 부자연스러운 면도 있어. 물론 우리는 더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좋기는 하지만 어떻게 일자로 상승만 하겠습니까? 그죠? 이런 부분들도 좀 살펴봐야 될 것 같고요. 오늘 이더 우주의 기운을 받아 4,000달러에서 4,100달러 요 사이 있잖아요. 네, 여기에서 이 롱이라고 롱 한번 들어가려고 하는데 조언 부탁드려요. 이번에 들어가면 난 못 나올지도 모르지만은 전고점 올 때까지 들고 가려고 합니다. 4,000에서 4,100 바운더리 좀 넓기는 한데 어느 정도 포인트를 조금 더 디테일하게 잡고 싶어 하시는 것 같아요. 일단 현재 이더리움 all-time 차트가 요 따위로 생겼어요. 그죠? 지금 4,000에서 4,100이라고 하면 지금 롱을 어디서 잡으려고 하시는 거냐면 여기서 롱을 잡으려고 하시는 거거든요. 잘 보세요. 지금 all-time 차트에서 여기에서 지금 롱을 치신다는 얘기예요. 이거 안전해 보이십니까? 되게 위험한 것 같죠? 일단 요 상황을 본인이 인지하고 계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여차하면은 이거 내가 너무 좀 무리했구나. 이렇게 판단을 하실 수 있도록 일부러 제가 all-time 차트를 보여드린 거예요. 여기서 롱 잡는다는 거 그냥 객관적으로 봐도 약간 좀 너무 리스크가 큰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드신다면은 정답입니다. 일단 차트를 보면서 더 자세히 한번 알아볼게요. 뭐 물론 단타로나 그냥 오늘 안에 마무리 짓겠다 뭐 이런 생각이실 수도 있으니까. 일단은 요 피벗 포인트에서 그죠? 상단 터치를 못했잖아요. 피벗 포인트 상단을 터치했으면 여기에서 무조건 반등이거든. 근데 상단 터치를 못했잖아. 그러면 여기도 어느 정도 무너질 거를 각오를 해야 돼요. 지금 보시게 되면 피벗 포인트 시세가 4,300불 정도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고 또 그 밑으로 볼펜이 이렇게 살짝 올라오고 있어요. 자, 그렇다면 이 박스 상단이 무너지게 된다면 다음 페이지는 뭡니까? 여기죠. 그러니까 볼펜 평균가에서 어느 정도 지지를 받아낼 수는 있겠지만 지금 추세로 봤을 때 4,000불 찍는다고 하더라도 여기가 4,000불이거든요. 4,000불 찍는다고 하더라도 다이렉트로 이렇게 상승하기는 굉장히 어려워 보입니다. 추세상. 어느 정도의 적절한 반등을 만들어내고 또 다시 내려와서 결국에는 여기 지금 예상되는 요 진행 추이가, 볼펜 하단의 진행 추이가 어느 정도 이평선이랑 이렇게 갭을 좀 좁혀가고 있습니다. 그 말인즉슨 결국에는 그 상승 추세가 아니라 여기에서 보시는 요 완만한 상승 추세선에서 어느 정도의 뭐라고 할까요? 약세 구간, 그러니까 개미털기 구간을 만들고 나서 그 다음번 상승을 노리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지금은 4,000불에서 매수를 한다고 하더라도 물론 이제 4,000불이라고 하는 어떤 상징적인 의미가 있기 때문에 심리적인 지지는 분명히 나올 겁니다. 어느 정도의 반등은 충분히 예상이 돼요. 그러나 여기에서 4,000불 찍었으니까 이제 다이렉트로 신고점 경신 가자 이렇게까지는 연결되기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저는 조금 그러니까 아까 제가 all-time 차트 보여드린 이유가 그거예요. 그렇게 무리한 그 롱은 이거 마인드가 지켜지기가 쉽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여기서 살짝 약세를 띠게 됐을 때 내가 마음속으로 포기하게 될 가능성이 더 커. 얘가 결국에는 지금 분석상으로 따르면 한 3,600에서 800 사이에서 지지를 받고 그 다음부터 이제 크게 상승할 것으로 추정이 되는데, 만약에 그런 상황이 발생됐을 때 내가 이겨낼 수가 없어요. 야, 내가 최고점에서 롱 잡은 거 아니었나? 이렇게 무너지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제가 신고점 경신하고 거의 시세 차이가 없는 이런 상황에서 롱은 상당히 위험하다. 약간의 반등은 있을 수 있겠지만 거기에서부터 과연 쭉쭉쭉 그냥 신고점을 경신하면서 꾸준히 큰 상승을 만들어내기는 굉장히 어려워 보입니다. 따라서 지금은 그냥 바닥에서부터 모아왔던 사람들의 어찌 보면은 좀 영역이다. 보유자의 영역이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굳이 여기서 무리한 롱은 제가 동의할 수 없다는 거. 너무 위험하니까, 그죠? 이게 설사 운이 너무 좋아서 그런 경우 있어요. 운이 너무 좋아서 갑자기 어떤 호재가 터져가지고 아니면 반등이 내 생각보다 또는 제 예상보다 더 클 수는 있어. 그건 이제 본인 판단이죠. 만약에 현물 매수라면 또 얘기가 다르겠지만 이거는 현물이시니까 뭐 나는 눈 뜨고 지켜보고 있겠다, 그런 경우라면 모르겠지만 그렇지 않고서는 조금 위험한 상황 동의할 수 없다는 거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